영화 새끼로 저는 감자.
네오입니다.
나무입니다.
네. <laughs> 오늘 영화는 싸이보그지만 괜찮아요. 사이보그여도 괜찮을까요?
아, 괜찮겠죠? <laughs>
<laughs> 우린 인간인데? 이 영화는 이제 저는 약간 비하고 임수정 연기력에 좀 놀랐어요. 너무 너무 연기를 잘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추천한 이유는 좀 궁금해서. 왜냐면은 처음에 그냥 판타지하고 너무 예쁜 영화 생각을 했는데 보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 정신병원이 배경인 건데 거기가 진짜 이 환자들이 맞는지 싶기도 하고 보다 보니까 내가 이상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얘기를 나눴으면 해서 추천했어요.
그 지금 내력이죠.
아, 정신, 아, 모계로
가계도가 정신분열이야. 할머니, 엄마, 그리고 그렇지.
음, 음.
내려오는 건가요?
그 외가 쪽이, 그 정신병의 외가 쪽이 우성인가요?
아, 정신병은 모르겠는데 모든 것들이 외가 쪽으로 사실 생물학적으로 따른다고 그러죠.
아, 그렇구나.
예,
예.
확실한가?
확실해.
근데 할머니가 그 쥐들한테 뭐죠?
근데 저는, 예. 음,
키운다고 하잖아요. 그리고
음.
음.
쥐들이 너의 동생이라고 할 때 황당한.
그래서 쥐드래곤이라고 나왔잖아.
아, 진짜 그런 거예요?
아,
너무 황당하지 않아요, 정말?
아, 음,
할머니?
근데 그 장면에서도 이제 할머니가 그 부엌대기로서 이제 시댁 식구들한테 이제 저기 하면서 힘든 시집살이를 했을 거예요.
예.
틀림없이.
아, 추측이에요?
그래서 이제 뭐, 예, 추측이에요.
<laughs>
그러면 이제 뭔가 어디 탈출구가 필요하잖아. 근데 이제 자기처럼 그 부엌에서 이렇게 쥐구멍으로 이렇게 드나든 쥐들을 보면서 감정이입을 한 거지.
쥐. 아.
내가 쟤들하고 똑같구나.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또 살아가는 거죠.
요걸 의학적인 용어로 정신분열이라고.
정신분열 같아.
예, 그렇게 얘기, 예, 그렇게 얘기하죠.
쥐를 그렇게, 막 이게 쥐,
예,
음,
물을 먹잖아요, 또 할머니가. 저 그거 되게
예, 예.
네.
섬찟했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결국은 그 할머니가 정신병원에 끌려가고, 이제 임수정은 할머니에게 틀니를 이제 전달해야 될 사명을 갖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 그렇죠.
음.
근데 임수정도 이제 병원에 가야지. 저는 첫 장면에서 공장에서 사람들이 다 칸칸이 있어가지고 각자 자기를 하잖아요.
음, 음, 어, 어.
완전 분업화된 님. 사이보그들 같았어요.
아, 그게 모던 타임즈의
그래서
맞아요.
그런 그 찰리 채플린.
그래서 임수정이 자기를 사이보그라고 생각했겠죠.
음, 음,
거의 사이보그처럼 그런 단순화된 노동을 하고 있었으니까.
그쵸. 근데 단순하게 노동을 하는데 임수정이 혼자만 안테나를 막 세워요. <laughs> 그리고 막 전기에 꽂아.
음.
여기다가 칼로 또 충전을 하겠다는 거예요. 피가 나는데.
건전지 넣어야 되잖아.
그러니까 사이보그와 같은 모든 사람들 중에 얘 혼자만 독특한 행동을 해서 쟤만 인간인가? 했더니 얘만 사이코네.
아,
아, 그렇게 되나요?
<laughs>
네가 이상해.
<laughs> 약간 그래서 정신병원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한 건데
예, 예.
저는 이 영화가 되게 그 어른들을 위한 동화 같이 예, 그렇게 생각했어요.
아, 아름답게.
왜냐면 우리가 이제 어른이 되어가면서 어린이들의 상상력을 잃어버리잖아요.
그렇게도.
그런데 이 정신병원에서 이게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는 곳이잖아요.
맞아요.
그런 사람들의 어떤 소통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박찬욱 감독의 영화로서는 이제 모처럼 굉장히 따뜻한 영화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아, 맞아요. 저 그랬어요. 소통이 임수정이 틀니를 끼면 자판기와도 소통을 하더라고.
음.
<laughs> 이게 능력인가요?
형광등하고도 얘기를 해요.
그게 할머니한테 물려받은 거지.
네.
아,
그게
어,
유전자적인?
할머니 아니 할머니 틀리니까.
그렇죠. 음. 음. 그게 이제 유일하게 또 그게 틀니를 껴야만 할머니랑 소통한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. 이게 다 망상이죠.
근데 그 망상인데 조금 생각해보면 망상인데 무슨 이상한 미친 말이야 라고 생각하면 정신적으로 환자인 건데 그 생각에 되게 참신하면 오, 상상력이 괜찮은데 그러면 되게 좋은 작화, 이야기를 만드는 것
음.
그치.
같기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망상은 나쁜 건 아닌 것 같긴 해요. 망상은 마음껏 해도 돼. 근데 이 영화에서 주제는 밥 먹는 것 같아요.
아, 밥 열심히 먹자.
밥을 먹어라. 왜냐하면 임수정이 밥을 안 먹어서 죽게
밥을 먹어라. 아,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예, 예.
이 영화 그 박찬욱 그 감독이 그 인터뷰하는 걸 이제 읽게 됐는데 거기서 이 존재의 목적은 그저 밥 잘 먹고 그리고
생겼으니까. 먹는 거?
음.
씩씩하게 사는 거. 이 영화의
음.
그래요.
목적을 그렇게 썼더라고요.
그러니까 임수정이 그죠?
그러니까 엄마 같은 경우도 그 망상 괜찮아 괜찮아 너도 사이보그도 아니고 발음이 잘 안 돼.
아. <laughs> 괜찮아?
사이버.
사이보라도 괜찮아.
사이버.
근데 너 밥만 먹으면 돼. 남들한테 들키지만 않으면 돼.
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.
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그러니까 이제 암시하는 거죠.
엄마도.
엄마 나도 그래 뭐 이런 건데.
근데 임수정은 그러네.
음.
예.
밥만 먹으면 돼. 안 들키면 돼.
음.
했는데 밥은 안 먹고 들켰네. 그래서 정신병원에 <laughs> 갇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.
하얀 맨들한테 끌려왔지.
예, 하얀맨.
할머니처럼.
그래서 그 임수정이 말했던 거는 나에게 존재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던 거고, 비가 말했던 건 소멸하지 않기 위해서 훔친다는 말을 하더라고요.
아, 여기서 비가 와요?
음.
여기서는 비가 오면 안 되고 정지훈이 와야 돼.
아, 그런가요?
예.
가수면 안 되는 거예요?
어, 연기자가 와야 되는 거죠?
아니야, 가수면 안 돼. 가수가 올 때도 있어요. 요들송.
아, 제가 제일 좋아했던 장면,
아,
음, 음,
요들송. 근데 결국 저는 이 비가 반전이 있을 줄 알았어요.
음, 음, 음,
환자로 거기 있었는데 마지막에는 나는 의사였어 이럴 줄 알았어요. 왜냐면 환자들한테 있는 그런 트라우마나 어떤 그런 컴플렉스를 하나씩 훔치잖아요.
음, 음.
훔쳐서 그걸 내가 겪어보니까 그 훔침을 당한 사람들은 좀 괜찮아져. 그리고 자기는 그걸 느끼니까 얘도 또 어떤 치유의 능력이 커지는 거예요.
아니 그 능력을 이쪽이 그 의학적인 용어로 또 정리를 또 박찬욱 감독이 해주셨어요.
그건 정신분열이 아니면 뭔가요?
훔친심.
훔치심.
훔친심?
그렇게 또 훔친심.
<laughs> 너무 멋있어. 훔치심.
근데 그걸로 결국 임수정이 이제 그 의사들을 이제 죽이고 할머니에게 가야 되는데 못 죽이잖아요.
음.
동정심. 그러니까 동정심을 훔쳐가 달라고 하는데 그걸 훔치니까 그 비한테는 동정심을 갖고 있게 되잖아요.
훔쳤잖아.
그걸로 임수정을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그
그죠?
네.
미스테리가
동정심이 이제 사랑으로.
그게 훔친 심 때문에 그렇게 발로가 된 건가? 사랑 때문에 발로가 된 건가? 뭐가 먼저야? 닭이야? 달걀이야? 음.
동정심이 먼저라고 봐야죠.
사랑으로?
<laughs> 동정심이 사랑으로.
왜냐면 보일러실에서 이제 그 등에다가 제가 거기서 울컥했던
음, 음,
그쵸.
건
라이스 메가트론
음, 네.
너무 말랐어요.
달아주죠. 예.
뒤에 막 뼈가
아, 그때.
음, 음,
다 보여. 그러니까 그때 이 동정심, 너무 연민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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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또 문을
그 마음.
음,
만들어주잖아. 그
그쵸. 이제
음.
등에다가.
만들어주죠. 이제 만들어주고 먼지 털어주고. 그죠.
그래서 이제 그 병원에 있는 의사들은 이 지금 그 자기를 사이보그라고 생각하는 거, 이거 자체를 이제 바꾸려고 생각하잖아요.
환자? 아, 네. 그쵸.
근데 그 비는, 예, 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.
치료지, 치료. 예.
너는 사이보그야.
음.
그렇지만 밥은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이 밥을 전기로 전환해주는 장치가 필요한
음,
내가
거죠.
음, 음,
만들어줄게.
진짜 의사 같아, 정말.
아, 엔지니어, 엔지니어.
엔지니어, 엔지니어.
<laughs> 예, 평생 보증. <laughs> AS 평생 보증.
음.
이런 사랑이죠. 사랑이 시작된 거야.
하여튼 그게 정말 그 로맨틱한 장면인데
음,
음.
이 사랑의 미사여구나 사랑의 행동 하나도 없이
음, 음, 음,
음.
그 정말 사랑을 오로지 느껴서 오롯이 그냥 들어와서 울컥하게 만드는 그런 명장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가장 저도 좋았던 장면이 그 요들송 장면이었어요.
음,
음,
비가 이제 밥 안 먹고 막 이렇게 누워있는 임수정 옆에 방에 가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노래를 들어주는데 그때 이제 막 무당벌레가 나와가지고 침대를 막 이렇게 들리는 판타지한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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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CG에 진짜 돈 많이 들었다고.
<laughs> 음. 그래서 그 침대를 푸른 풀밭에
음,
음,
놓여주고 할머니를 또 만나서 막 했던 장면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아, 또 노래 너무 잘 불러. 아, 맞다.
음,
얘는 가수였구나.
비구나,
음.
비구나.
비구나.
그걸 이제 알았죠. 음.
제가 좋았던 장면은 그 이제 드디어 이제 임수정이 이제 밥을 먹게 되는
예, 예, 예,
아, 맞아요. 식당?
그 장면, 예,
예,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 장면에서 이제 정말 막 그 병실 안에 있는 모든 환자들도 다 몰입했지만 우리도 정말 몰입했던 것 같아.
예.
음.
그 몰입하게 하는 힘, 그런 것들이 또 박찬욱 감독의 힘인 것 같고 또 이렇게 한 숟갈 떴을 때
음. 내가
밥을
그때, 예, 음,
내가 그 식당에 앉아 있는 것 같은 예,
제발 좀 먹어라.
음, 음.
관객이 된 거지. 그것도
그리고 또 한 숟갈 떴을 때 그 막 투명하게 변하면서 그 이제 그 사이보그인 임수정의 톱니도 돌고 또 비의 트라우마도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어머니의 부재.
엄마, 아, 맞아요.
음.
근데 그 어머니의 초상화가 들어있는 오르골이 같이 돌잖아.
모르고요.
같이 좀
예, 그러면서 막 치유되는 느낌?
그러니까 심연의
치유가 되는
음, 음, 음.
물고기에 이렇게 투명한 물고기에 비춰지는 어떤 그런 이것도 CG야. 돈 많이 들었을 거야. 그렇게 음.
걱정되시는군요.
그 장면 되게 판타지하면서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.
예, 판타지였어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저 박찬욱 감독님 영화 중에는 그나마 피도 좀 안 나오고, 좀 덜 잔인하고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.
아니 막 이렇게 막 두두두두두 쏘는 건 괜찮았어요?
그러니까
아, 돈 많이 들었지 이것도. <laughs> 돈 많이 들었어.
아, 돈으로 보는 거예요? 아,
아, 돈 겠네 진짜.
그죠.
음. 근데 크게 흥행이 되질 않았어요.
하여튼 아 맞아요.
예, 그래서
음,
하지만 저는 되게 이 영화 좋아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좋았던 영화인 걸로 할까요?
네. 네.
네네. 그러면 영화 샛길로에서 자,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